자, 예제 7.15. 자, A번 산소와 황 중 1차 이온화 에너지. 이온화 에너지 더 작은 원자는 어느 것인가? 자, 이온화 에너지는 바로 핵이 유효핵전하가 클수록 이온화 에너지가 더 크죠. 맞나요? 자, 그럼 여기서 이제 산소와 황이라고 했으니까 O와 황 이렇게 비교를 하면, 자, 이때 주기가 증가할수록 원자의 반지름이 커지게 되겠고, 그러면 바로 유효핵전하는 감소하겠죠. 그러므로 바로 A번에 대해서는 산소와 황을 비교하면 바로 어떻게 산소의 이온화 에너지가 더 크므로 바로 A번의 답은 바로 황이 되겠네요. 자, 두 번째는 리튬과 베릴륨입니다. 자, 이온화 에너지가 더 높은 거. 자, 우리가 오른쪽으로 증가할수록 유효핵전하가 커지면서 원자의 반지름이 어떻게 돼? 감소하죠. 원자의 반지름. 자, 그러면 반지름이 작아지면 바깥 최외곽에 있는 전자가 핵에 구속되는 힘이 더 증가하겠죠. 맞죠? 그러므로 리튬과 베릴륨을 비교하면 베릴륨이 더 크다는 것을 알 수 있겠고, 자, 이것은 바로 1차 이온화 에너지죠. 근데 문제에서는 뭐다? 2차 이온화 에너지를 물었어요. 그러면 2차 이온화 에너지는, 자, 봅시다. 1차 이온화 에너지가 되면 리튬은 리튬 플러스 이온이 되고 베릴륨은 베릴륨 플러스 이온이 되겠죠. 자, 이 상태에서 2차 이온화 에너지라는 것은 리튬 2 플러스 이온, 그 다음에 베릴륨도 베릴륨 2 플러스 이온이 돼요. 자, 여기서 이제 우리가 전자 껍질을 한번 표현해 보면 리튬 같은 경우에는 자, 여기 핵입니다. 핵의 첫 번째 껍질, 두 번째 껍질이에요. 그러면 첫 번째 껍질에 전자 하나, 두 번째 껍질에 전자 두 개 이렇게 있겠죠. 그리고 베릴륨 같은 경우는 첫 번째 껍질에 전자 두 개, 두 번째 껍질에 전자 두 개예요. 자, 우리가 여기서 이제 1차 이온화 에너지라는 표현은 바로 이 첫 번째 전자를 떼내는 데 필요한 에너지죠. 그죠? 이것이 바로 1차 이온화 에너지. 자, 그 다음에 이제 지문에서는 이제 2차 이온화 에너지를 비교하라고 했으니까 2차 이온화 에너지는 리튬 같은 경우는 내부의 전자를 떼내는 것이고, 그 다음에 베릴륨은 외곽에 있는 전자를 떼내는 거죠. 맞나요? 그럼 이때 이것은 바로 이제 바로 뭐다? 내부 전자까지 떼내는 데는 1차 이온화 에너지와 2차 이온화 에너지 사이에 에너지 장벽이 생긴다고 했죠. 거의 뭐 5배에서 10배 정도 차이가 나더란 얘기죠. 그러므로 2차 이온화 에너지, 2차 이온화 에너지에 있어서는 자, 2차 이온화 에너지에 있어서는 바로 리튬하고 베릴륨하고 비교했을 때 리튬 이온이 더 크다는 것을 알 수 있겠네요. 그래서 B번 문제는 리튬 이온이 되겠습니다. 자, 예제 7.16, 표 7.6에서 보듯이 알칼리 토금속의 전자친화도는 음이나 작은 양의 값을 갖는 이유를 설명하라고 되어 있네요. 자, 알칼리 토금속에 이제 우리가 일반 전자 배치를 한번 그려보면 얘는 어떻게 됩니까? 바로 우리가 NS 두 개가 되겠죠. 자, 전자 친화도라는 말은 뭐죠? 전자를 받아들이고 내놓는 에너지에 대해서 음의 값으로 표현하는 거죠. 즉 방출되는 에너지에 대해서 음이라고 했으니까 음의 에너지를 양으로 표현한 게 바로 전자 친화도가 됩니다. 자, 그렇다면 NS 두 개에 대해서 우리가 전자를 하나 받고, 그죠? 그러면 NS 두 개의 NP 하나가 되어야 되는 거죠. 맞나요? 즉 우리가 금속을 M이라고 표현하면 M이 전자를 받았어. 바로 M- 이온이 되는 거죠. 맞나요? 자, 그렇다면 이제 우리가 한번 생각해 봅시다. 즉 뭐냐면 금속 같은 경우에는 지금 알칼리 토금속 같은 경우에는 자, 궤도가 비어 있는 거죠. 없는 거죠. 즉 바로 NS 두 개까지만 궤도가 있는데 새롭게 NP 궤도를 새롭게 만들어야 된다는 얘기예요. 그러므로 전자를 잘 받아들이지 않더라는 얘기죠. 자, 그럼 여기서 보면 음이나 작은 양의 값을 갖는다. 바로 방출하는 에너지가 어떻다는 얘기입니까? 방출하는 에너지가 아주 작거나, 그죠? 거의 없다는 얘기가 되겠죠. 그래서 정리를 하면 알칼리 토금속은 NS 두 개의 궤도함수를 가지는데 전자를 하나 새롭게 받아들이면 바로 없던 NP의 궤도함수를 가져야 하기 때문에 전자를 거의 받아들이려는 성질이 없어서 바로 음이나 아주 작은 양의 값을 갖게 된다. 이렇게 정리를 하면 되겠습니다. 자, 이것으로서 7장을 모두 마치겠습니다.